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자, 오늘은 MNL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초기 창업 패키지가 드디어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어저께는 예비 창업 패키지가 나왔고요. 뭐 거의 예상했던 대로 나왔는데요. 오늘은 그럼 초기 창업 패키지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 줄 요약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이제 어저께 예창패를 보신 분들은 조금 뭔가 많이 달라졌다는 거를 아셨을 것이고, 초창패도 사실은 좀 많이 비슷하게 달라졌어요. 달라졌는데 어, 어차피 초창패 준비하시는 분들이 예창패 공고를 보시지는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오늘도 뭐 똑같은 방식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업계획서 양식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과거에 작년 양식으로 미리 준비를 하셨던 분이 있다면은 안타깝지만은 좀 새로 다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좀 달라진 부분은 있지만은 사실은 좀 순서가 달라지고 좀 더 세분화된 거기 때문에 뭐 다시 쓴다기보다는 조금 짜집기를 하고 좀 다듬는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미리 써놓으신 게 뭐 딱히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는 부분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업계획서 작성 매뉴얼이라고 하는 파일이 새로 올라왔는데 요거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요거 이따가 잠깐 말씀드리고, 제가 도저히 파악이 안 되는 사실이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이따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모집 공고 안내는 K스타트업 홈페이지 케이스타트업 업 지오 점 케이알인가요? 오알 점 케이알인가? 여기에 이제 올라와 있고요. 여기 이제 들어가 보셔서 어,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기업 모집 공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늘 그렇듯이 나와 있는데, 여기 굉장히 좀 주의사항으로 지금 여기저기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 인증 절차가 신설이 됐다. 즉 작년에 안 해도 됐던 부분인데 이번에 기업 인증뿐이 아니고 개인 인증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자체를 쓰는 거에 앞서서 미리 하셔야 될 게 그 기업의 공동인증서나 아니면 에스씨아이 기업 실명 인증 등록 완료를 해야 되는데, 이 기업 실명 인증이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사전에 좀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그 마감 당일날은 이게 발급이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것 때문에 놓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별첨 자료에도 지금 보면 사업계획서 작성 참고 매뉴얼이라는 게 이번에 새로 뜨는데 요것도 이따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에스씨아이 기업 실명 인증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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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사이렌 이십사 점 컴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기업 실명 등록 안내가 있거든요. 여기 이제 기업 정보 업데이트 요청서를 작성하셔가지고 뭐 이제 여기 나온 대로 요렇게 이제 뭐 팩스나 이메일로 전송을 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개인 실명 등록도 일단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개인이랑 기업을 모두 다 하시는 게 좋겠다. 요거 먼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고문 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오늘 공지가 떴지만 실제 신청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아홉 시부터 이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여섯 시, 아, 네 시까지, 오후 네 시까지 이제 진행이 되고요. 어, 이게 여섯 시가 아니고 네 시니까 십육 시니까 요거 헷갈리지 말고 꼭 그 마감 전에 하시기 바랍니다. 사업화 자금은 최대 일억 원인데 평균적으로는 한 칠천만 원 정도, 즉 차등 지급이 되는데 평균 칠천만 원에 맞춘다. 어, 예비 창업 패키지가 평균 오천만 원인 걸 생각하면은 초기 창업 패키지가 확실히 좀 더 많은 지원 금액을 주는 걸 알 수 있겠죠. 뭐 협약 기간은 십 개월 이내고, 그 다음에 뭐 칠백 개사 내외에서 일반 분야가 육백 개사, 그린 분야가 백 개사 내외다. 그리고 신산업 분야 창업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서류평가 가점을 부여한다 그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집 분야 먼저 보시면은 이제 일반 분야라고 하는 건 그냥 일반 창업 분야 전부, 그리고 그린 분야라고 해서 이제 그린 테크놀로지 관련 스마트 시티나 제조, 이차 전지, 뭐 신재생 에너지, 전기 수소차, 친환경 소재, 자원순환 뭐 이런 그린 관련 창업 아이템이다 그러면 그거는 백 개사 내외를 이제 따로 뽑는다. 그래서 육백 플러스 백 해서 칠백 개를 뽑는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것, 주관기관별 지원 규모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해당 권역 소재 창업기업으로 선정한다. 요 얘기가 지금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일단 주관기관별 지원 규모라 그랬는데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초기 창업 패키지는 대학에서 원래 하던 창업선도 대학이 넘어온 케이스라서 사실은 대학교가 거의 대부분의 주관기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대학교 안에서 보면은 주관기관별로 일반 분야하고 그린 분야를 다 뽑아요. 그래서 뭐 그린 분야라고 해서 그린 테크놀로지를 따로 뽑는 데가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스물세 개의 초기 창업 기업을 이제 뽑게 돼 있는데 선정 중에 열아홉 개는 일반 분야, 네, 사 개, 네 개사는 그린 분야를 뽑고, 뭐 제가 있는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총 이십 개의 기업을 뽑는데 열일곱 개사는 그 일반 분야, 세 개사는 이제 그린 분야, 뭐 이런 식으로 뽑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 일 번하고 이 번을 합쳐가지고 다 합치면은 칠백 개사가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금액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사업화 자금 최대 일억 원을 주고 거기에 플러스 뭐 이제 뭐 멘토링이나 그런 거 지원해 준다고 뭐 어디 나와 있어요. 프로그램 지원이 나와 있는데 총 사업비를 보게 되면은 민간 부담금이 있습니다. 초기 창업기업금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일억 원 기준 정부 지원금 칠십 퍼센트 이하, 창업기업 대응자금 삼십 퍼센트 이상, 그 대응자금은 현금 십 퍼센트, 현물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이제 구성비가 나와 있고요. 총 사업비 구성 예시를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총 사업비를 칠천만 원으로 했을 때 정부 지원금이 사천구백만 원이면은 현금이 칠백만 원, 현물이 천사백만 원 이렇게 된다라고 했는데, 왜 이런 짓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정확하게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총 사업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억 원 지원이기 때문에 여기 일억 원이 들어가야 되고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이 거기에 맞춰가지고 재산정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한 건 제가 관련된 강좌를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 보시면은 아마 엑셀 서식까지 다운받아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지금 보면 되게 이것도 되게 얍삽한 거죠, 실제로 보면은. 왜냐하면 그나마 총사업비 일억이라 그러면 정부지원금 칠천이라 그러면 이게, 이게 평균 칠천만 원 지원이 이거거든요. 이 칠천만 원 기준으로 여기가 천 들어가고 여기가 이천 들어가가지고 그나마 이게 조금 좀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좋은 거였는데 지금 평균 칠천이라고 해놓고 총사업비 칠천으로 맞춰놨으니까 실제 주는 거는 사천구백만 원. 이런 식으로 계산은 보통 안 해요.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건 무조건 여기다 일억을 맞춰야 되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그 링크 걸어드린 강좌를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잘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에 내는 게 유리할 건데, 뭐 사실 뭐 기본적으로 그런 게 있어요. 뭐 이제 내가 그 대학을 나왔다 그럼 모교를 내면 조금 유리하지 않냐, 뭐 이런 분이 있는데, 이 모교 버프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 프리미엄이 크진 않아도 그래도 대체로 그 학교에 오는 사람들은 그 학교에 호의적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유리하긴 하지만, 문제는 뭐냐, 지금 권역 소재 창업기업이에요. 그걸 칠십 퍼센트 뽑는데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서울 소재 창업기업은 서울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뽑겠다. 그러면은 만약에 서울에 있는 창업기업이 호남에 낸다. 그럼 어떻게 된다? 이 호남에 있는 티오 중에 삼십 퍼센트 이하를 뽑겠다라는 거니까 말이 좋아서 삼십 퍼센트 이하지 그거보다 더 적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기업 소재지 기준 권역의 주관기관에 내는 게 유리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정원이 그만큼 많을 테니까. 근데 실제로는 되게 복불복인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뭐 서울 같은 경우는 실제로 보면은 그 아이씨티 때문에 되게 팍 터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그런 경우에 이제 좀 다른 권역으로 가게 되면은 그 지원 규모가 이제 삼십 퍼센트 이하라고 하더라도 오히려 거기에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경쟁을 할 수 있는 요소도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거는 좀 알 수 없는 복불복이라 수치상으로만 보면은 해당 권역 소재로 지원하는 게 난데, 어 뭔가 조금 내가 서울에 소재에 있지만 어떤 특정 지역에 굉장히 특화된 어떤 강점이 있다 그러면 그 지역에 가서 승부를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개인의 판단에 한번 맡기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기 창업기업 기준을 봐야 되는데, 지원 자격상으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어, 이천삼 년 미만이에요. 초기 창업이라고 하는 건 설립 기준으로 했을 때 일 년 차에서 삼 년 차까지. 여기서 일 년 차라고 하는 건 뭐 영 점 일 년 차, 영 점 이 년 차 이런 이제 몇 개월 된 기업들도 포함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즉 여러분의 사업자 등록증이나 법인 등기 부동산의 개업 연월이나 회사 성립 연월일이 요 사이에 들어가 있으면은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이 가능한데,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은 그냥 뭐 우리 회사가 이때 창업을 했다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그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그 전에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기존에 개인 사업자가 있었다 폐업을 하고 이종 창업을 했네, 동종 창업을 했네, 법인에서 뭐 법인이 있는데 여기에서 개인 사업자를 뭐 새로 내고 뭐 뭐를 유지하고 뭐 이런 되게 골, 복, 복잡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조금 좀 음, 귀찮은 적이긴 한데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그런 case by case에 대해서는 여기는 기준으로 조금 산정을 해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그 이게 좀 그래요. 저 같은 경우도 보통 이런 초기 창업 패키지나 이런 거 올라오면은 맨날 달리는 댓글 중에 하나가 제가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제가 그걸 감별해 드릴 수도 없고 이게 저한테도 그렇게 댓글이 미친 듯이 달리면은 그 주관기관도 만만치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기업 확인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그 씨이알티 점 케이스타트업 점 지오 점 케이알이라고 해가지고 요 창업기업 확인 시스템에 가서 확인서를 발급해 보시면은 그 확인서 안에 창업기업 연월이 딱 적혀 있어요. 그게 아까 보여드렸던 이 기준에 들어오면 그냥 창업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되게 특이한 게 하나가 있는데 원래 법인 갖고 계신 분들이, 그러니까 개인은 없고 법인만 갖고 있는 분들이 만약에 개인 사업자를 낸다 그러면은 그것도 창업으로 봐주기는 합니다. 여기서는. 근데 요건 조금 특이한 케이스니까 요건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동종업종, 이종업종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이것도 어제 예창패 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또 예창패를 안 보셨을 것 같아서 동종업종, 이종업종이라고 하는 기준은 기본적으로 통계청 통계, 통계 분류 포털 케이에스에스씨 점 코스타 점 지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서 한국표준산업분류에 들어가 보면은 거기에 분류 코드가 나와요. 이 분류 코드가 한 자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한 자리부터 시작해서 다섯 자리까지 있는데 이걸 우리가 대분류라 그러고 그 다음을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세세분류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가지로 구분하거든요. 지금 보통 우리가 동종업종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세세 분류가 불일치하면은 그건 이종이고 세세 분류가 같으면 동종으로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는 한국표준산업분류에서 공기청정기로 검색을 해보면 지금 분류 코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공기청정기란 단어가 들어간 그 색인어 상품명이 뭐 가정용 공기청정기, 에어클리너, 뭐 제습 및 가습 기능이 있는 건 이런 것들은 다 이구일칠사로 포함되거든요. 만약에 여러분이 했던 사업이 이 업종 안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이거는 동종으로 봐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구일칠사를 이번에 하려 그러는데 기존에 하던 일이 공기조화장치라고 해서 이구일칠이다. 그럼 이거는 이종으로 봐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럼 이구일칠사는 뭐냐라고 하게 되면 이제 기체 여과기 제조업이라고 하는 건데 그 안에 가보시면 여기 뭐 공기청정기에서 이런 색인들이 다 있죠. 이런 거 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어, 요, 요 이구일칠사가 세세 분류라 그러면은 요 상위 이구일칠이 세분류잖아요. 세분류를 보면 냉각, 공기조화, 여과, 중매, 가스 발생기 제조업이라고 돼 있는데 요 하위 항목 중에서 이 사가 아닌 뭐 일이나 이나 삼이나 요런 걸로 들어가서 만약에 그쪽 분야에 해당한다 그러면 이종 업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기 창업 패키지 신청 절차는 간단합니다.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주관기관은 하나만 신청하실 수 있고요. 접수 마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후 네 시입니다. 여섯 시가 아니고 네 시고요. 그 다음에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서 기업 인증 및 개인 인증을 반드시 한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에스씨아이를 통한 인증이라 그랬는데 이게 아까 제가 사이트에서 보여드렸던 사이렌 이십사라고 하는 그 사이트 안에서 개인과 기업을 모두 인증을 미리 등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초기 창업 패키지 평가 절차입니다. 뭐 당연하지만 일단 이게 자격 요건이 되는 요건 검토라고 서류 평가, 발표 평가, 최종 선정, 그리고 서류 평가는 이제 이 배수로 뽑는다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여러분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거였어요. 요건 검토가 상시 진행이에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그 여러분 항상 보면은 기존에 다른 일 하시다가 이거 이 뭐냐 초기 창업 패키지 받아보겠다고 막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서류를 열심히 만들고 어떻게 막 해가지고 막 어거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겨놓고 막 조마조마하다가 이거 넘어가면 아싸 이러면서 넘어가시는데 이게 상시 진행이기 때문에 여기서 패스를 했다 그래도 서류 평가 중 발표 평가 중 심지어는 최종 선정되고 그 이후에라도 이게 들통이 나서 미충족이 확인이 되면 그냥 탈락이 됩니다. 근데 이게 되게 좀 안타까운 게 차라리 요 과정에서 만약에 자격 요건이 안 맞는다 그러면은 그건 그냥 탈락인데요. 근데 이제 만약에 최종 선정 이후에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는데 도중에 이게 알고 보니까 미충족이었다 그러면 그게 악질적 뭐, 뭐 그런 거 있어요. 뭐 이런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어 약간 이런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될지 안 될지 되게 아리까리한 상황에서 일단 넣어보자 했는데 어떻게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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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됐어요. 근데 지나가다 보니까 나중에 누군가가 찔렀어. 그래가지고 뭐 민원이나 이런 게 들어와서 검사를 해보니까 이 애매모호한 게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은 보통 그 순간에 심의위원회가 열리는데 이 심의위원회가 되게 까탈스러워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그 뭐냐, 아 이건 아니다라고 해가지고 딱 X를 치면은 그때는 미충족이니까 탈락하고 환수하면 다행인데 그게 자칫 잘못하면 소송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아리까리하신 분들은 그냥 주관기관에 물어보세요. 그게 제일 확실합니다. 뭐 저한테 물어봐도 저도 이거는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볼 정도로 애매한 것들은 저도 대답을 못 해드리겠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초기 창업 패키지 평가 절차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여기도 뭐 요건 검토 나와 있죠. 이건 상시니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발표 평가는 원래 대면을 원칙으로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변경은 가능하다. 근데 이거는 만약에 주관기관이 온라인으로 하겠다 그러면 하는 거지, 뭐 내가 대면이라고 했는데 내가 온라인을 원한다고 해서 온라인 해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어떤 주관기관에서 우린 대면하겠다 그러면 무조건 대면이고요. 그땐 무조건 대표자가 참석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오면 안 돼요. 간혹 가다 보면은 뭐 대표자가 너무 바쁜 일이 있고 다른 일이 있어서 무슨 뭐 씨티오나 이런 사람들 오는데 어, 보통 이런 거 나올 때 일단 원칙이 대표자고 대표자가 안 오면 기본적으로 자격 미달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 이게 그래도 나라 돈 일억 원을 지원해주는 사업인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뭐가 있길래 참석을 안 했냐 이러면 사실 할 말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평가 항목은 이제 문제인식, 실현 가능성, 성장 전략, 팀 구성인데 이거는 작년하고 똑같고 이번에 배점이 안 나와 있는데 이 배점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서류하고 발표가 조금 다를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아마 그 따로 이제 지침이 내부적으로 내려올 거라서 확실하진 않지만 대체로 뭐 문제인식하고 실현 가능성에서 많은 부분이 결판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계획서 양식이 변경이 됐어요. 지금 제출 서류를 보면 이번에 나온 얘기가 동사업 전용 사업계획서 양식이다라고 되는데 예전엔 이런 표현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전용 양식으로 제출하지 않을 시 평가 대상에서 제외한다. 이게 왜냐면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도에 제가 강의했던 거랑 이번에 새로 나온 게 달라요. 확실하게 다릅니다. 서식이 아예 달라요. 그러니까 저는 큰 틀에서는 같은데 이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 금쪽 같은 강의들이 <laughs> 사실은 조금 타격을 입었는데 뭐 그렇게까지 큰 타격은 아니지만 어, 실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사업계획서 양식 변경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일 문제인식, 실현 가능성, 성장 전략, 팀 구성 여기는 다 똑같거든요. 근데 내부의 세부를 보면은 원래 일 단원에는 창업 아이템의 개발 동기하고 개발 목적, 필요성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번에 목표 시장 분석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실현 가능성에서도 개발 방안하고 차별화 방안을 이렇게 쪼개놨고요. 그 다음에 원래 초기 창업 패키지에서 이 이 장에 들어갔던 게 하나가 고객 요구사항 대응 방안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문제인식에서 고객 요구사항 분석이라고 해서 두 개를 쪼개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성장 전략에서도 사업화 방안을 뭐 비즈니스 모델이나 이런 걸 구체적으로 적으라고 돼 있고 추진 일정, 자금 소요 조달 계획을 따로 쪼개놨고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뭔가 없던 내용을 더 넣어야 된다든가 뭐 옛날엔 이게 없었는데 이걸 넣어야 된다든가 이런 건 없어요. 사실은 제가 했던 예전 강의들을 봐도 실제로 그 강의 안에서 이 내용들을 말이 안 나와 있어도 여기에 무조건 넣어야 된다라는 식으로 제가 항상 강조를 했었는데 그걸 세분화하면서도 자세하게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어, 그런 관점에서는 저는 이 양식 변경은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다만 꼭 이런 식으로 해서 제 강의를 날려먹는 게, 콘텐츠를 날려먹는 게 조금 아쉽긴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요거 하나는 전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예창패도 그렇고 초창패도 그렇고 사업계획서 작성 참고 매뉴얼이라는 게 나와서 이번에 어떤 부분이 변경되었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순서를 변경하고 좀 더 이제 자연스러운 내용이 되도록 그런 이제 뭐 이루었다 뭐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구체적으로 이 매뉴얼상에 뭐 창업 아이템 개요는 어떤 걸 적고 뭐 명칭 범주는 어떻게 하고 소개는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어떤 굉장히 좀 자세한 공식 같은 게 이제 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어, 이거를 좀 객관적으로 보자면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강의에서 주로 이제 많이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스토리텔링하고 이 내용에 이 항목에 무엇을 넣어야 되냐를 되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무엇을 여기에서 되게 명시를 잘 했기 때문에 이것만 읽어보셔도 평타는 치는 사업계획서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되고요. 혹시 예비 창업 패키지에도 이 매뉴얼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 좀 도움되지 않을까 해서 생각 보신 그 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재탕합니다. 이건 두 개 똑같아요, 내용이. 얘랑 예창패에 있는 거랑 보면은 항목별에 조금 차이는 있는데 요거 토시 하나 안 바뀌고 똑같거든요, 요런 거. 그래가지고 뭐 굳이 예창패 사업계획서 작성 매뉴얼을 보실 필요는 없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상당히 정성 들여서 잘 만든 작성 매뉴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요것만 보고 쓰면 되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일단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게 아직 여기에는 좀 들어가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는 매뉴얼 있다고 문제 다 푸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 이거 기억하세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거 이 차 방정식 근의 공식인데 이거 안다고 이 차 방정식 문제 다 푸는 거 아니거든요. 그거랑 똑같은 거라서 어, 이 매뉴얼은 그냥 매뉴얼인 거고 실제로는 여러분 사업을 얼마나 잘 나타내냐 이게 좀 핵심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제가 이게 지금 아까 그 물음표 네 개 표시한 게 이건데, 자, 이월 십일쯤인가요? 그 창업지원사업 안내가 창업진흥원에서 진행이 됐었어요. 거기 보면은 초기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백이십오 점 사억 원이 내고 그 다음에 구백십 개사 내외로 지원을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명시를 했어요. 불과 이 주일 전에 이걸 명시를 했는데 선정 규모 이번에 공지 나온 거 보면 칠백 개사 내외 육백 플러스 백. 무슨 얘기냐? 구백십 개에서 칠백 개를 빼면 이백십 개사는 어디로 갔느냐? 나의 이백십 개사는 어디로 갔느냐? 이게 사실은 되게 핵심이 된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거를 어저께 예비창업 패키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예창패가 똑같았거든요. 예창패는 어떻게 됐냐면은 천오백 개사에서 천이백육십 개사만 뽑는다 그래가지고 이백사십 개사가 날라갔었어요. 근데 그게 어디로 갔냐? 창업중심대학에서 보면은 예창패, 초창패, 창도패를 같이 한다 그랬는데 거기에 예비 이백사십 개가 여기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뭐였냐면은, 아, 얘네들이 예창패 천오백 개 뽑는다고 말을 해놓고서는 이거를 천이백육십 개 한가에 뽑고 이백사십 개는 창업중심대학에서 뽑는다. 그래서 마치 창중대에서 뭔가 예창패, 초창패, 창도패를 하나로 묶어서 새로 뭔가 기회를 주겠다가 아니고 그냥 있는 거 노나가지자. 약간 있는, 있는 거 노나먹기식의 그런 예산 나누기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것도 분명히 지원 규모 구백이십오 점 사억 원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이 안에는 창중대에 들어가는 예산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구백십 개사도 아니고 예산도 있는데 제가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칠백 개, 구백십 개면 이백십 개인데 지금 백오십 개 뽑는다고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실제로 그 제가 이거 궁금해가지고 이제 다른 것도 좀 찾아봤는데 지금 육십 개사가 어디론가 날라갔어요. 그래서 아마 잘은 모르겠지만 뭐 나중에 실제로 창업중심대학 본격적으로 나올 때 이게 갑자기 이백십 개로 늘어날 수도 있고요. 뭐 그게 아니고 육십 개로 그냥 어영부영 저 같은 사람 아니면 그냥 다들 숫자만 보거든요. 이번에 몇 개 뽑는다 그러면은 오 그러다 나중에 숫자 조금 바꿔도 그냥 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육십 개의 행방을 저는 앞으로 주시를 할 겁니다. 이것들이 어? 이렇게 하겠다고 했으면 말을 들어야, 이거 지켜야지 약속을. 하여튼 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자, 일단 뭐 MNL 뉴스는 여기에서 전반적인 내용 다 마무리가 됐고요. 초기 창업 패키지 추천 강좌가 있습니다. 일단 초기 창업 패키지 추천 강좌 제일 잘 되는 건 에피소드 이십의 초창패 사업계획서 길라잡이 두 시간 반짜리 강의 하나 있거든요. 여기다가 링크 걸어드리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참고로 어저께 예창패 때 제가 <laughs> 캡처를 잘못해서 에피소드 십구를 올려야 되는데 이십을 해놓고 이거라 그래서 이게 지금 화면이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초기 창업 패키지 청년 사-, 창업 사관학교 특강 시리즈 재생 목록이 있거든요. 이 안에 쭉 들어가 보시면은 뭐 비대면이나 에코 같은 것도 사실은 여러분이 보시면 좋아요. 왜냐면은 어차피 뭐 조금 순서 다르다고 하더라도 이 안에 들어가는 어떤 기업의 아이템이나 사업을 풀어가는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도 같이 한번 보시면서 사업계획서 전체적인 스토리텔링을 좀 만들어 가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고, 특히나 이제 사회적 기업, 소셜 벤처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꼭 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도 재생 목록 여기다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업계획서가 실제로는 보면은 초창패 이번에 처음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체로 보면은 사업계획서를 쓰는 거나 아이템 선정하는 것보다 글쓰기가 되게 힘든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번에 제가 좀 작정하고 사업계획서 글쓰기 추천 강좌 시리즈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 단기 속성 강좌 글쓰기 초보를 위한 사업계획서 작성 스킬 기초편에서 이어지는 이 창꿈 특강이 있거든요. 요것도 재생 목록 여기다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차후 강의 일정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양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또 사실 초창패나 예창패는 제가 뭐 조금씩 조금씩 업데이트는 했지만은 사업계획서 쓰는 법 전체에 대해서 했던 게 사실은 이 년이 다 돼가요. 한 일 년 반이 넘어가가지고 이번에 한번 업데이트를 하긴 해야겠다 그렇게 고민을 했는데 마침 또 양식이 바뀌었으니까 뭔가 좀 하긴 할 건데 뭐 매뉴얼도 이미 있는 상황이라 그거 그냥 읽어드리는 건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일단 조금 고민해 본 다음에 여러분한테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맘때쯤 되면은 그 이 밑에도 이렇게 말이 나와 있는데 확인 안 하시고 계속 뭐 상담 원한다, 얼마냐 이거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저는 개인 상담은 안 하고 있으니까 어, 여기에 대해서는 어, 사절을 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MNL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올해 가장 큰 그 지원 사업이 열렸네요. 초기 창업 패키지. 어, 기업하시는 분들 사실은 항상 그 사업자금 부족해가지고 또 힘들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신데, 어, 이번에 초기 창업 패키지 정말 잘 돼가지고 좀 사업에 도움이 되는 그런 소중한 자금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벌써 주말이네요. 자, 지금까지 잘 들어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리, 눌러주시고요. 어, 여러분 사랑합니다.